감격도 잠시, 점심 먹으면 바로 저녁 준비해야 하는 게 야생의 시간표라 다음 식자재 마련에 나선 달인.
저기 여기가 통발로 잡히는 게 장어, 볼락, 쏨뱅이, 그리고 문어. 문어 성지입니다, 여기. 완도.
자신의 몸무게의 두세 배에 달하는 먹이를 먹으면 매우 탐욕스러운 식탐을 지닌 육식동물 문어가 좋아할 만한 삼겹살을 통발 안에다 넣고 부디 들어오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바다에 뿌리는 달인. 휩쓸려 내려가지 않도록 통발을 고정시키고 보금자리로 돌아오는 길. 이곳은 무인도라 사람만 없다 뿐이지 물건이 없는 건 아닙니다. 아싸 특템!
섬에는 이런 떠밀려 내려오는 게 여러 가지 별별 게 다 있습니다. 요리하거나 불 지필 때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통발 설치하고 필요한 물건 줍다 보니 살짝 배가 출출해지는 오후 네 시.
보통 어게 되면 어떤 요리를 많이 해 드시는 거예요?
투망으로 잡은 이제 물고기, 생선, 꼬치로 꽂아서 불을 피워서 구이로 많이 먹습니다.
생선이 위주겠네요.
그쵸?
또
와, 혼자
무인도로 떠날 때 따로 식재료를 챙기지 않다 보니 생선 위주로 먹는 달인을 위해 제작진이 몸보신 하시라고 준비한 건 생닭. 그런데 요리해서 드시라고 건넸더니 다짜고짜 삽을 꺼내서 삼십 분 동안 땅만 파시는데 아무도 훔쳐가지 못하게 땅속에다 생닭을 묻어둘 생각이 아니시라면 대체 이유가 뭘까요?
다 봤습니다. 이제. 힘이 좋은 게 아니고 해변가라서 잘 파집니다.
행여나 괴력 논란이 생길까봐 땅이 말랑말랑했다는 말씀을 뒤로하고 일단 건네받은 생닭은 뜨거운 물에 데치는 달인.
뜨거운 물이 닭껍질의 단백질을 순간적으로 수축시켜서 이러고 나서 구우면 수분이 더 빨리 날아가서 더 바삭해집니다.
어떤 닭 요리가 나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 양념에 들어가는 재료는 네 가지: 후추, 설탕, 일본식 간장인 쯔유, 그리고 굴소스를 솔잎으로 만든 무스로 잘 저어서 섞은 다음에 한번 데친 닭에다 고루고루 바르는 달인. 깊숙한 곳까지 양념이 배이게 한 다음 장대에다 꽂으니 진짜 야생 요리 그 자체! 굽기 전에 인증샷 한번 남겨주고 이제 삼십 분 동안 파냈던 구덩이의 용도가 무엇인지 드러납니다. 안에다 불이 붙은 장작을 넣으면 바로 이렇게 닭을 구울 수 있는 자연 화덕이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직접 가열하는 방식이라면 닭의 아랫부분만 익거나 탈 수 있으니 뚜껑을 덮어서 열이 고루고루 돌 수 있게 설계하는 치밀함까지. 어느새 어둠이 깔렸고 저녁 먹을 시간 됐습니다.
다 된 것 같아요. 예.
꽤 오래 구운 것 같아서 걱정했습니다. 닭이 홀라당 타버린 건 아닐까 염려했지만요. 이게 웬일?
와, 대박.
마치 선택받은 용사가 전설의 검을 바위에서 뽑는 것처럼 땅에서 쑥 건져낸 달인의 통닭.
아,
껍질은 바삭함을 유지한 채 잘 구워진 통닭. 여기에다 일종의 가니쉬라고 할까요? 이섬이 잠자리를 깔자마자 발견한 달래를 씻어서 옆에 세팅하며 저녁 만찬 시작! 아우 야, 아우.
너무 맛있습니다. 와.
정말로 그러한지 원주민은 아니고요. <laughs> 담당 피디가 기미에 나섭니다. 똑같이 치킨에 있어서 중요시 여기는 건 익힘 정도인데 아주 타이트했고요. 곁들인 달래가 신의 한 수였습니다.
진짜.
파닭보다 더 맛있네.
그쵸?
어.
이제는 파닭이 아닌 달래닭의 시대가 오는 건 아닌지. 달인이 처음부터 생존 캠핑에 빠진 건 아니었습니다. 힘든 병원 생활 속에서 무인도가 일종의 탈출구가 되어주었죠.
병원 일 하면은 좀 그 텃세가 심하다고 하잖아요. 네, 사람들이 많이 무서웠어요. 그래서 퇴직하고 좀 한적한 곳을 찾아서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무인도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무조건 혼자가 좋다기보다는 상처받는 게 싫어서 자신만의 공간을 찾았던 달인에게 무인도는 커다란 위안이 되었습니다. 섬에서 혼자 집 짓고 밥 해먹고 해 떨어지면 자고 무인도의 하루는 건강하면서도 정직하게 흘러갑니다.
지금 밖에 물이 얼었어. 아저씨 괜찮을 거야.
생수병이 얼어버릴 정도로 추웠던 밤이라 당연히 사람이 괜찮을 리가 없죠. 제작진은 그래도 사방이 막혀있는 텐트를 치고 잔다지만 침낭으로 버티고 있는 달인이 걱정돼 찾아갔던 바로 그때! 어, 아니, 이 뭐야, 채찍 같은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괜찮으세요?
네.
방금 소리가 났는데?
아, 그게 그 야생동물 퇴치하려고 제가 수호탄이라고 따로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달인을 밤새 지켜줄 수호탄의 정체!
휴지 아니에요?
맞습니다.
휴지처럼 보여도 던지면 이렇게 됩니다. 콩알탄. 굉음을 내면서 터지다 보니 주변 동물들의 위협이 되는 수호탄. 그 옛날 문방구에서 볼 수 있었던 콩알탄을 무척 닮았지요.
어, 어, 여기도 또 있네. 아까 터뜨렸어요?
네. 야생에 올 때마다 항상 만듭니다. 수호탄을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준비물은 이렇게 성냥개비, 그리고 사포, 그리고 두루마리 휴지.
무인도에서 평온한 밤을 책임질 수호탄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는 딱 세 가지. 성냥에 달려있는 황을 긁어내서 곱게 다지고요. 성냥갑에 붙은 붉은색 마찰면을 사포로 긁어서 발화제를 준비합니다. 그렇게 황과 성냥의 머리 그리고 발화제를 휴지에다 모아서 새어나오지 않게 돌돌 말아두면 끝! 재료도 과정도 쉽습니다.
수호탕이 완성됐습니다.
그 위력을 바로 보여드리면
와, 진짜, 진짜 괜찮으세요?
진짜 괜찮습니다. 요즘 침낭이 좋아서 요 밑에 제가 아까 데운 돌도 넣어놔가지고 침낭 안에 들어오면 바로 잘 수 있습니다.
일 있으면 꼭 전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몇 개 드릴까요, 이거?
아니요.
<laughs>
<laughs>
입 돌아가는 건 아닌지 걱정하는 제작진에게 오히려 웃으면서 겨울밤을 맞이하는 달인. 몸으로 살아내야 했던 생존의 하루가 고단했기에 하룻밤은 금세 지나갔습니다. 무인도에 아침이 됐고 또 부지런히 먹을 것 찾아서 나서야만 했는데요.
어, 있어, 있어. 있어? 있다, 있다, 있다. 와, 힘세. 우와, 우와.
어제 통발 설치한 보람이 있습니다.
살았어요?
아니, 살았죠?
아침으로 갓 잡은 완도산 문어라니 야생이 아니라면 그 어디에서도 맛보기 힘든 진수성찬일 텐데요. 한번 데친 문어를 솔잎 위에다 놓고 향기 좋게 구우면서 통마늘 몇 개 넣어서 같이 굽습니다. 이게 다 근본이 있는 요리라는군요.
완도식 문어 바베큐예요. 조업 끝나고 들어오신 분들이 꼭 이렇게 문어를 구워서 막걸리랑 같이 드시더라고요. 제가 그때 얻어먹어봤는데 와, 진짜
뱃일 하시는 분들로부터 영감을 받아 만들어낸 문어 바베큐. 뜨거운 물에 촉촉하게 한번, 솔잎 냄새가 잔뜩 실려있는 불에다 또 한번, 그렇게 두 번 구워낸 문어에다 일곱 가지 맛이 난다는 식침이 살짝 뿌려 조미를 한 다음에 첫 입은 무조건 잘 익은 마늘과 함께 해줘야 먹을 줄 안다는 소리 듣습니다.
쫄깃한 문어에 솔잎 향이 확 배어서 식감이 장난 아닙니다.